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2022년 6월 3일 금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골리앗, 이스라엘이 두려움에 빠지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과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블레셋과 맞선 이스라엘은 중무장한 골리앗의 모욕을 들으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아버지의 명을 받아 형들에게 먹을 것을 주러 전쟁터에 나온 다윗은 엘라 골짜기에서 마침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의 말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골리앗의 기세에 눌린 이스라엘과 다윗의 반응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과 싸우며 대치 중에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도발은 사울에게 심각한 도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이스라엘의 주인인가를 가리자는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즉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담판을 벌여 이긴 편이 진 편에 대한 소유권을 차지하자는 것입니다. 이는 물러설 수 없는 극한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군대와 대치하고 있을 때 골리앗이라는 블레셋의 장수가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키가 거의 3m에 달하고 57kg에 달하는 갑옷을 입고 창날의 무게만 약 7kg이 되는 창을 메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완전 무장한 그의 앞에는 방패를 든 자가 호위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장수였습니다. 다음은 반응입니다. 사울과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기세에 눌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골리앗은 외모와 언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도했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매일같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사울은 그를 맞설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골리앗의 기세에 눌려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골리앗과 싸우면 패할 것이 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만군의 하나님이 골리앗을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무력해진 사울과 그의 군대는 하나님의 나라로서 아무런 능력을 발휘할 수 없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때 아버지 이새는 다윗에게 전쟁터에 나간 형들의 안부를 알아오라고 다윗에게 음식을 들려보내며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 아침 일찍 일어나 진영으로 갔습니다. 그는 전장으로 달려가 형들에게 문안했습니다. 그는 거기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의 말을 들었습니다. 사울을 버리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계기를 통하여 그동안 준비해두었던 다윗을 등장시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진행해 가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경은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고 이사야서 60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통해 구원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세 앞에 주눅들지 말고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기세 앞에 주눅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